러시아군이 10일 이내에 전투를 계속할 수 없을 것이란 전망이 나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직 유럽 주둔군 사령관을 지낸 벤 호지스 전 사령관은 현지 시간 14일 우크라이나에서 싸우는 러시아군은 향후 12일 이내에 전투를 계속할 수 없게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날 MSNBC에 출연해 인터뷰를 가진 그는 러시아가 작전 한계점에 도달하기까지 열흘가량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작전 한계점이란 보급이나 병사의 휴식 등을 가미한 전진을 계속하기 위한 한계점을 뜻하며 더 이상 공격할 탄약도 인력도 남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They don't have the time, they don't have the manpower, and I don't think they have the ammunition.
호지스 중장은 우크라이나에서 싸우는 러시아군에 시간이 남아있지 않고 인원도 부족해 탄약까지 다하고 있다고 나는 믿고 있다.
So in about 10 days, in my assessment, and this is assuming that we, the West, not only continue but accelerate the delivery of the capabilities Ukrainians need to destroy Russian long-range artillery and rocket launchers and cruise missile sites, assuming we do that, then I think within the next 10 days, Russia is going to culminate.
서쪽이 우크라이나군에 대한 탄약 공급을 늘려 지금 이상으로 러시아군의 공격을 계속하면 10일 이내에 러시아군은 적극적인 공격에 나갈 수 없게 된다. 즉, 한계점에 이를 것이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의 만책이 닿을 때까지 가져갈 필요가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향후 12일 이내에 러시아군이 작전 한계점에 이르면 우크라이나에서의 러시아의 패배가 결정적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영국 국방부의 한 고위 소식통 역시 러시아군이 완전한 전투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은 10에서 14일 남았다고 말했다고 데일리 메일은 보도했습니다. 그때쯤이면 러시아군은 전쟁에서 중요한 진전을 이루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영국군 최신 첩보상 분석됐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그때가 우크라이나의 저항력이 러시아의 공격력보다 더 커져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푸틴 대통령의 복심으로 보이는 빅토르 졸로토프 국가근위대 사령관은 13일 러시아 정부나 군 관계자로는 처음으로 우크라이나 침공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았다고 인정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 군과 정부가 우크라이나 전황과 관련해 재차 모든 것이 푸틴 대통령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입장을 고수해온 것과는 상반되는 발언입니다. 졸로토프는 한때 푸틴의 개인 경호를 담당했던 최측근 중 하나입니다. 그는 이날 사석과 웹사이트 게시물을 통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예상보다 더딘 진전을 보이고 있다. 모든 것이 우리가 원하는 만큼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는 않다고 인정했다고 로이터가 보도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평화로운 우크라이나인을 나치의 민족주의자로부터 해방하기 위해 싸우고 있다고 되어 있지만 격추된 수호이 34의 러시아인 파일럿은 공격 목표가 군사시설이 아니라 단지 주택이라고 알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다수의 많은 포로들도 들어왔던 것처럼 나치에 의한 잔학행위를 우크라이나에서 본 적이 없다라고도 말했습니다. 부상자가 치료를 받고 있는 벨로루시에서 치료를 마친 병사가 다시 우크라이나에 보내지는 것을 거부하고 이에 대처하기 위해 국방성의 법 집행기관이 소송 등의 수속을 하고 있다고도 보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우크라이나에서 실제로 싸운 러시아인 병사의 대부분은 푸틴 대통령이나 군의 거짓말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위대한 대의와는 반대로 우크라이나에서 싸우는 병사를 확보하는 데 애를 먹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폴란드의 디펜스 미디어 디펜스24는 14일 우크라이나 침공을 위해 동원된 러시아군은 22개의 전술대대를 잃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위해 117개의 전술대대를 동원했습니다. 한 개의 전술대대는 전차중대 10에서 13량, 기계화대대 40에서 45량, 자주포 중대와 로켓포 중대는 각각 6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월 10일까지 확인된 러시아군의 손실, 견인차 57량, 공수부대용 차량 28량, 자주포 25량, 로켓포 19량을 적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전차중대 12에서 15개, BMP 기계화 중대 5, 6개, BTR 기계화 중대 3, 4개, MTLB 기계화 중대 5개, BMD 및 BTR 공수중대 4개, 자주포 중대 4개, 로켓포 중대 4개, 즉 5개의 전술대대는 전차중대와 기계화 중대의 70% 이상을 잃었고 10개의 전술대대는 전차중대를 잃어 전투능력이 30% 이상 저하됐습니다. 다른 손해도 가미해 미군의 손해 판정 기준을 적용하면 우크라이나군은 22개 분에 해당하는 러시아군의 전술대대를 무력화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디펜스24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투입한 총 전술대대의 약 19%에 해당한다고 매체는 분석했습니다. 이 결과에 대해 디펜스24는 러시아군 전체의 기세를 정지시킬 정도의 데미지는 아니지만 침공작전을 대폭 늦추는 효과가 있다며 더욱이 국제적인 전투에 패했다는 심리적인 요소는 러시아군의 잠재적인 능력을 더욱 떨어뜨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물자 운송에 사용되는 트럭을 200량 이상 잃은 것은 러시아군의 보급에 큰 문제를 초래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이것이 전쟁에서 포기되는 차량이 많은 요인일지도 모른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프랑스에 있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소유의 호화 별장에 프랑스 시민들이 진입했습니다. 분노한 시민들이 해당 별장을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한 수용시설로 활용하겠다며 점령한 것인데요. 중국 관영 매체 관찰자망은 최신 프랑스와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 각국에서 러시아 부호들이 은닉해놓은 호화 별장과 요트 등이 강제 압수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면서 여기에 유럽 각국의 일반 대중과 사회운동가가 러시아 부호들의 자산을 압류하는 데 동참하고 있다고 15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프랑스 비아리츠 출신의 한 사회운동가로 알려진 피에르 아프너 씨는 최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둘째 딸인 카테리나 티호노바의 호화 별장 문을 열고 들어가 별장 자물쇠를 교체한 뒤 우크라이나 난민 수용시설로 사용하겠다는 뜻을 공개했습니다. 그가 공개한 푸틴의 둘째 딸 카테리나 티호노바 소유의 호화 별장 안에는 총 8개의 호화로운 침실과 3개의 욕실이 있었고, 그는 호화 별장에 대해 푸틴과 러시아 마피아가 훔친 돈으로 구입한 은닉 재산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날 별장 시설 곳곳을 촬영한 영상을 트위터에 공유했습니다. 그는 이 호화 별장 내부에서 별장의 이전 소유자였던 키릴 샤말로프와 관련된 각종 문서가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키릴 샤말로프는 푸틴의 둘째 딸인 카테리나 티호노바의 전 남편으로 두 사람은 2013년 결혼했으나 2018년 협의 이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랑스 부동산 등록부에 따르면 이 호화 별장은 지난 2007년 러시아의 석유황제이자 푸틴 대통령의 친구인 게나디 팀첸코가 소유했었으나 2012년 키릴 샤말로프가 450만 유로에 양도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푸틴의 재산은 얼마나 될까요? 공식적으로 푸틴 대통령은 매년 약 14만 달러, 약 1억 6,800만 원을 벌고 작은 아파트만 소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뉴욕타임즈는 그의 숨겨진 재산이 1천억 원 달러를 넘을 것으로 추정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헤지펀드 투자자 빌 브라우더는 푸틴에 대해 놀라운 이야기를 했는데요. 브라우더가 운영하는 허미티지 캐피탈은 한때 러시아의 최대 투자사였으나 러시아 관료의 세금 횡령을 폭로한 후 2005년 추방된 인물입니다. 그는 2017년 미 의회에 출석해 푸틴 대통령의 재산이 총 2천억 달러, 약 240조 원에 달할 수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러시아의 정실 자본주의 저자인 앤더스 에슬런드 조지타운대 부교수는 푸틴 대통령의 재산이 약 1,250억 달러, 약 150조 원이며 이 중 많은 부분이 푸틴 대통령의 친누나, 친척 등의 이름으로 해외 피난처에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문제는 미국을 비롯해 서방 동맹국들이 푸틴 대통령과 직접적으로 연결지을 수 있는 재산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다만 푸틴 대통령의 부를 제한적으로 파악해 할 수 있는 것만이라도 제재를 한다면 제재를 받는 이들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싱크탱크 허드슨 연구소의 네이트 시블리 연구원은 세간에서 푸틴 대통령의 재산으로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다고 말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며 그는 모든 것을 통제하는 독재자이기 때문에 막대한 재산을 소유할 필요가 없다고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21세기에 미련한 침공을 한 것도 놀랄 일인데 러시아는 자국민들의 정보 차단을 위해 중국 수준으로 강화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3에서 6개월 소요된다고 하는데 국민들의 눈을 가려 정치적 처벌을 피할 수 있을까요? 푸틴의 말로가 눈에 선하게 그려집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